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삼성제약입니다. 삼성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삼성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뭐 거래량이 확 마른 종목이에요. 근데 요 근래 이제 외국인 쪽에서 조금 매수가 들어오면서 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거래량 실은 장대 양봉이 없기 때문에 단순 rebounding 정도? 그다음에 누적 수급 뭐 볼 필요가 없겠죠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조금 개선되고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냥 계속 빠지고 있어요. 근데 얘는 여기서 추세선을 긋기보다는 이쪽에서 이렇게 긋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그러니까 요 추세선을 넘어갔기 때문에 요렇게 그시면 되겠죠. 고점이 좀 올라왔으니까. 그러니까 요 하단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 구간이잖아요. 그러면 얘가 4,650원. 50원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탈된 전저점하고 전고점하고 같이 있는 얼추 구간이니까 5,020원 정도 되겠네요. 요 구간이 일단 일봉상으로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텍스트 하나만 좀 쓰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넘어갔어요. 그러면 얘는 넘어간 자리, 여기가 이제 돌파한 전고점이 되니까 요 자리는 이탈하면 안 좋겠죠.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가 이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4,150원은 한번 찍고 갔기 때문에 요 자리보다 내려오게 된다면 4,025원 자리가 조금 더 유리하겠죠. 그 다음에 3,920원, 3,920원까지 또 내려올 수 있다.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요런 N장으로 빠지거나, 이탈하면 요런 N장으로 한번 빠진다거나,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되면 이제 이쪽에서 내려온 N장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돼요. 이제 크게 빠지는 자리가 3,280원, 그리고 조그맣게 빠지는 자리가 이탈하게 된다면 3,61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번 N장은 그냥 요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요 정도 4,420원, 크게 올라가게 되더라도 요 정도 N장이라고 좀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저항 자리가 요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해요. 그 다음에 요 정도 자리가 좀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슈팅이 나와도 4,790원 정도까지.
그 다음에 4,545원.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라인을 넘어가면 최소한 요 정도 5,030원 정도 넘어가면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. 네, 삼성제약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